그러면 이게 될 거야?
네.
그러면 이거 엄마가 들어.
오빠가 뜯어봐요. 엄마 대신에.
잠깐만, 나 이거부터 해. 아, 뭐부터 하지?
그래요.
엄마가 지금 내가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 근데 종류가 뭐가 뭔지 몰라.
그냥 뜯어요.
근데 지금 내가 손이 미끄러가지고.
소다, 소다. 어.
네? 오, 뭐야?
누구세요?
오.
섹시한데 모르세요.
저도 모르고요.
응.
모르시는 분이 나왔고요.
과자는 먹도록 해요.
지금요?
네. 맛있어? 이렇게 찢어놓은 건 엄마가 고른 거예요.
잠깐만, 근데 뭐야? 응? 왜 이렇게 많아? 몇 개야? 왜 이렇게 많아?
꽤 많이 들었다.
2,500원인데?
3,500원이었어.
아, 그래? 아, 그래서 많은 거구나.
응. 응. 다부터는 사지 맙시다. 너무 비싸세요. <laughs>
아니, 뭐 앞에부터 볼까?
어.
근데 뭐 이렇게 봐? 이렇게? 일단 이거 나중에 보고.
응. 뭐 그렇게 오르게 해.
하나, 뭐가?
뒤집어서 봐요.
오, 뭐야? 아, 내가 지쿠아스 거만 나오나, 그러면? 오, 뭐야? 아, 이거 지쿠아스 거만 나오네.
아, 그래요?
왜냐면 지쿠아스가 진짜.
음.
근데 지쿠아스 나 모르는데. 오, 뭐야?
이신지요. 짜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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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추다, 맞추.
맞추요?
어.
귀엽다.
여기 뛰어드는 장면이거든요. 나머지 두 개 한꺼번에 엽시다, 그냥. 오, 뭐야?
짜란.
오, 샤다. 오, 근데 이거 뭐야?
오.
이거, 근데 이거는 지쿠아스에 나오는 게 아닌데? 잠깐만, 좀 섞여 있나? 자, 마지막으로요. 오, 느낌 좋아. 하나, 둘, 잠깐만, 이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거 진짜 좋은 거야, 근데. 아니, 근데 우리 이거 나왔잖아.
일어났어? <laughs> 어.
근데 안 좋은 거다.
예.
느낌 봐봐, 느낌. 아니, 진짜 좋아.
오.
아니, 이거 재탕한데.
입틀막.
잠깐만, 잠깐만. 일단 여기 위에.
엥?
아, 위에 보스아니 샤도 인기 많으니까 여기에 아, 근데 130 종류가 있대, 위에.
<laughs> 아, 130종.
130 종류 중에 되게 좋은 게 나온 거야.
오, 엄마가 잘 골랐네요?
응.
뀨.
오, 더 좋은 거야, 내야.
빨간 거 있어요?
응.
하나씩 있나 보지.
근데 안 좋은 게 나오나 그거지.
아, 빨간 거라도?
어, 만약에 그럴 수도 있다. 자, 그러면 일단 빨간색은 위에 냅두고.
어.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부터 합시다. 오, 뭐야? 아, 누구신지요?
근데 머리 예쁘다.
누구신지요? 저 몰라요. 오, 뭐야? 아, 이거 뭔지 모르겠네. 아, 뭐야? 나 다 모르겠네. 아, 좀 섞여있네. 오? 나 이거 알아. 내 이름은 뭐야?
아, 아는데, 응.
그 지쿠아스에 나오는 애야. 맞아.
아는데 이름을 몰라? 귀여워.
웃고 있어. 오, 자쿠다. 자쿠다, 자쿠. 아, 잠시만.
오.
근데, 이거 여기 하이잭 같다, 약간?
오.
하이잭 같잖아요, 약간.
그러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근데 느낌은 이제 안 좋아. 어? 잠시만, 누구? 아, 이게 더 좋은 걸로. 아, 근데 느낌 진짜 좋다.
어.
만져봐, 진짜.
엄마의 손이 금손.
아니, 이거랑, 이걸 만져봐, 한번.
응. 그냥 이건 그냥 종이네.
응. 너무 좋은데, 진짜? 아, 이건 진짜 수입에 넣어야겠다.
좋아?
우리 샤 아즈나블.
좋아, 좋아?
어, 겁나 이쁘네.
그러면 거기서 만족하고 있던가.
에?
거기서 만족하고 계세요. 저는 갈게요. 빠이빠이. 가방에다 넣어.
이 가방이요?
어.
이게 좀 지쿠아스에 나오는 건담들이랑 캐릭터들이랑 그 여러 가지 건담들이랑 섞여있네, 이게.
응. 응. 음.
왜냐면 지쿠아스에도 그 건담이 좀 적거든? 130 종류인데 지쿠아스가 다 이렇게 있을 줄 없을 거 아니야.
음.
왜냐면 건담이 다 적은데 더 많이 추가했네.
음. 아이고, 눈이 반짝반짝거리네. 아니, 건담 깡을 한번 했다고 눈이 반짝반짝거리네.
<laughs> 이거는 집에 가서 뜯읍시다.
그래요.
근데 너무 이쁜데.
이거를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놔요.
응.
혹시 비닐 때문에 조금 섹시하셔?
섹시하다.
쟤는 안 넣어요?
아, 일단 이거 가방에 넣게. 넣어.
감사해요.
그래? 이거 제타 건담.
예쁘세요. 응. 제타 건담이야?
어.
오, 봐봐.
누나한테 보여줘야겠다.
오, 이쁘긴 하네.
아니, 얼굴도 멋있잖아, 약간. 어.
그래요.
건담 카드도 잘 나왔네.
오늘의 깡 끝.
<coughs> 그, 우이. 너무 달아요.
맛있게 드세요. 달콤한 바닐라 웨하스.
진짜 웨하스 이거 뺐으면 좋겠는데. 아니, 웨하스 말고 젤리로 넣으면 안 되나? 아니면 사탕이나? 좀 에?
오빠가 건의 좀 해봐요.
아니, 아니면 좀 맛이 있던가.
맛있잖아, 바닐라.
아니, 그래도 달잖아.
그럼 딸기로 해?
아, 초코는 또
<laughs> 아니면 녹차로 해달라 그럴까? 녹차, 웨하스 그런 거 없잖아.
사람들이 바닐라나 그런 거 좋아하나?
바닐라를 좋아하죠. 바닐라, 초코가 평범하니까.
봉지도 멋있잖아요.
멋있으면 집에 가져가요.
에? 아니, 그래도
챙겨가요. 예쁘게 못 뜯었어요.
어?
떨어졌잖아. 좀 팡,
<laughs> 좋아. 좋아.
빵. 정말 얼굴이 환해지고 눈이 반짝반짝거리고 코가 벌렁벌렁거리고 <laughs> 건담을 샀다고 이렇게 좋아하나요?
<laughs> 이거 이게 두 판. 아니, 오늘 이게 봐요.
네.
신제품인데요. 이번 오늘 나온 지크와스에 나오는 자쿠 QW는 샀어요.
QW?
Q 아니 G G G Q G G Q G Q G Q.
네.
네. 아, 이거 그건가 봐요. GQ가 여기 있잖아요. 그 지쿠아스는 이렇게 줄인 거네. 아무튼 이게 근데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초록색 버전인데 그 아마 내년에 나오는 게 있어요.
그런가 봐요. 아무튼, 네. 예.
근데 그거는 이제 이거랑 똑같은데 빨간색이 나와요. 근데 걔는 뿔이 있어요.
아,
애는 뿔이 없어요. 왜냐면
우리 빠근이 불어 먹으니까 안 넣어주셨네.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버전이 다른 게 있어. 색깔이 다른 이게 이름이 그 뭐지?
그러겠지.
뿔 없는 게 그 따로. 아, 여기 뿔이 있네. 그래도 갈아 낄 수 있나 보다.
아, 얼굴을?
아니, 얼굴 끼는 게 아니라 그 뿔을 갈아 낄 수 있어.
어, 어.
재고된 것 중에 군경자쿠가 있는데 그걸 못 사가지고 <laughs> 그래도 대신해서 이제 신제품 중에 이걸 샀어요.
예. 궁경자쿠는 앱에서도 못 사고.
그리고 이제 이거 신제품 하나 더 소개할 건데요. 이거는 이제 지쿠아스에 나오는 게 아니라 다른 만화인데 이게 만화가 좀 옛날에 나온 거예요. 헐헐의 오퍼스라고 그 발바토스 알죠?
예. 예.
우리 산 거.
예.
거기에 나오는 이제 만화가 있단 말이에요. 그 인기 많은 게 있어요.
예.
거기에 나오는 게 이제 몽키 노디하고 이제 다른 말로 몽키 랩터, 몽키 무슨 뭐 기계 부르는 게 있는데 아무튼 몽키 노디하고도 부르고 다른 뭐 말로도 부르는데 일단 저는 몽키 노디라고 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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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이고, 그렇게 어렵게 예.
<laughs> 그거는 이제 이 프라모델로 이게 처음 나온 거야 이제 오늘. 귀엽잖아요 이게. 여기 보시면 이런 약간 낫 같은 것도 조그맣게 있고 이런 조그만 공? 아, 이게 폭탄인가 보다. 폭탄을 손에 들 수 있고요. 이런 다이가 귀엽잖아요 이게.
맞아요.
이 총도 귀엽고 지고크 나온 거 집게가 있어요. 20,400원인가 그래요.
알겠습니다.
<coughs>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진짜 <laughs> RG 처음 샀어요.
오.
네이버에서 2014년에 나온 거예요.
알겠습니다. 책상이 난리네요.
<laughs> 네.
우리 치워주고 갑시다.
그래요.
그래요. 정리 실시.
네, 제타.
제타 넣어봐요.
잠깐만, 여기 넣어야 되나?
그러던가. 근데 그거 뺏길 수 있어?
<laughs>
케이스.
잘 해봐요.
여기 이렇게 해야 되나?
예.
이거 막 덜렁거리는 거 아니야?
아니지.
이거 뭐야? 안 돼, 안 돼.
아직 덜 잠궈서 그래. 됐어?
좀, 아, 비워주는데?
아니, 좀 삐딱하게 해도 그냥 데려가.
아니, 뭐,
뭐 이쁘게 있어야 돼?
일단은 임시로 여기에 냅두고요.
어. 맞아요. 임시로 정리를 해봅시다.
네, 누나한테 보여줘야지.
그래, 누나한테 보여줘요.
아니, 나는 느낌이 좋은 거야.
응. 응. 쓰레기.
<laughs> 아니, 나는 막,
음료수 다 못 부숴. 잘했어.
아니, 나는 진짜 저거 처음 만질 때도 느낌 진짜 좋았어.
응. 어. 알았어요.
그래서 나는, 뭐지? 좋은 게 낫나? 막 이랬던 거야.
응, 응. 박스 넣어요.
<laughs> 나는 이거 들어갈 거야, 이거.
아이고, 안에 넣으라고.
아, 내가 저거 들어갈 거야. 아, 그러면 내가 이거 들어갈게. 아, 내가 이거 들어갈게. 이거.
예쁘게 넣어봐요.
이렇게?
응.
어.